안녕하세요. 제가 후기부터 찍고 영상 올리려고 하는데 되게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. 일단 솜사탕 클레이와 매직 클레이를 샀어요. 두 개씩 샀고요. 이 아이는 500원이고요. 한 개당. 이 아이는 크기가 좀 큰 것 같기도 하지만 여기 파여 있고요. 어쨌든 1,000원입니다. 이거는 물이 넣었기 때문에 지금 만지면 좀 미급한 건 아니지만 얘는 되게 딱딱하고요. 랩이 잘 돼요. 랩이 잘 되는데 지금 다 꺼내볼 수가 없어서 좀 그렇고요. 여기는 분명 솜사탕처럼 부드러운, 초점이 안 맞아서 죄송하고요. 제가 읽어드릴게요. 솜사탕처럼 부드러운 클레이 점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매직 클레이는 이것보다 더 말랑해요. 뚜껑 열기가 핸드크림 발라서 그런지 더 힘드네요. 뚜껑이 다 붙어있어요. 오늘 갔는데 가서 샀어요. 이거 완전 부드럽고요. 의외로 부드러워요. 얘도 딱딱하면 어쩌지 라고 했었는데 완전 부드럽네요. 꽤 부드럽고요. 매직클레이하고 솜사탕 클레이는 통이 유용한 것 같아요. 제가 거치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죄송하고요. 일단 요 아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거는 점토나 그런 거 만들 때도 완전 유용하고요. 점토나 액체괴물 만들 때도 완전 완전 유용하고요. 출처는 저예요. 이것을 이용하여 제가 액괴도 만들어 볼 거고요. 다음에 그렇게 할 거예요. 아무튼 만들어 볼 건데요. 요거는 일단 완전 좋고요. 그냥 클레이예요. 아이 자체가. 준비물은 핸드크림, 이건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산 건데 자몽 핸드크림이고요. 그 다음 솜사탕 클레이. 이것을 소개한 이유는 솜사탕 클레이로 만들기 때문이에요. 솜사탕 클레이가 딱딱해가지고 제가 좀 그렇게 한 건데, 근데 이거 출처 저희 것 같고요. 솜사탕 클레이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유명한 클레이는 아니잖아요. 맞죠? 여기에 통 같은 건 필요 없고요. 도구도 그다지 필요 없어요. 여기 핸드크림 조금 짜줍니다. 적당량? 한 요정도 짜줬고요. 한번 섞어볼게요. 손에 묻히면서라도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좀 아무튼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 그래서 진짜 다음부터는 많이 올릴게요. 이렇게 부드럽게 됐는데 빨리 됐죠? 완전 이거는 잘 늘어나요. 이렇게 완전 완전 잘 늘어나고 느낌도 완전 좋아요. 그래서 섞어볼게요.
이렇게 됐는데 랩은 잘 안 되고요. 근데 솜사탕 클레이를 좀 넣으면 랩이 잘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이 상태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되게 느낌이 좋아요. 이렇게 하니까 느낌이 완전 짱, 짱 좋은 것 같고요. 이거 출처는 확실해저고요. 아무튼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. 빠이!